쭉. 이번 목표는요, 이거 수리킷. 수리킷 위주로 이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좀 챙겨와야겠어요. 누구야? 좋아. 아, 맞다. 여기 개 나오는데 큰 고양이 나오죠, 여기. 저기 있네. 벌써 있네. 보자, 너는. 아니야, 5번이 아니야. 이게 5번이야. 왜? 기다려봐. 아니야, 너부터 죽어. 됐어. 머리 안 맞았어. 와, 얘 오는 거. 됐어. 좋아. 좋았어. 출혈. 내놔. 제발. 좋았어. 여기가 패스앤가스 하나 있고 약국 하나 있죠. 좋다. 약국 좋다. 합시다. 와, 이런 걸 줘? 고마워. 보자고요. 너 뭐야? 여기 문이 왜 열려 있을까요? 어? 잠깐. 좋았어. 이거 국화죠, 이거. 좋아. 문이 열려 있어요. 출혈. 와, 잘 피해, 얘들. 얘 출혈 걸렸어. 언제 죽나 봅시다, 저놈. 출혈 한 번으로 죽을지. 얘가 피가 굉장히 많은 애거든요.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뭔 소리야, 이거 또 패드 빠졌나? 불안해. 하지마. 아, 이놈 안 죽었어. 살았어. 출혈 한 번으론 살아있네요. 근데 방금 뭔 소리야, 이거. 패드가 나 빠져있는데. 뽀로롱 뽕뽀롱 뽕뽕뽕 이 소리. 불안한데, 이거. <laughs> 불안한데요. 스노우베리는 이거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거죠. 음식 1이야. 뭐가? 여기도 뚫려 있네요.
와봐, 아저씨. 너는 보자. 얘도 출혈 걸렸어요. 지금 피가 나고 있어. 얘도 하와이안 못지않게 체력이 많은 놈일 거거든요. 언제 죽을 거야? 안 죽어. 따, 약국이다. 좋았어. 좋아. <laughs> 파밍은 역시 좋아요. 이거 좋아. 좋은 거 나왔어요. 의자 집어가. 이쪽부터 순서대로. 야, 이거 후레쉬가 손전등이 너무 밝아요. 막 눈이 부셔. 여기 꼭대기에 뭔가 있게 생겼어요. 부목 좋지. 너 헷갈리니까 버려. 여긴 좋아. 와, 좋아. 안타깝네요. 여기 지금 이 각 선반에 이거 아이템이 있고 없고는 랜덤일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있죠. 얘는 털 수 있고 얘는 여기는 못 털잖아요. 이거는 아마 랜덤일 거예요. 그때그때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할 때마다. 좋아, 붕대 나왔어. 좋아, 부목, 붕대, 좋아. 좋아. 와, 좋다. 너무 좋다. 여기가 보상방이었나요? 까봐. 좋아, 여기도 있었어요. 아, 안 보여. 손 닿지? 이러면. 좋아. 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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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우! 아, 얘, 와, 너 왜 이러지, 이번 판? 어? 전에는 도베르만이 그러더니, 와, 너 왜 이렇게 자주 와? 에라이 자식아. 아우, 돌아오는 것 봐. 모른 척. 좋았어.
다행히 어디 다치거나 하진 않았어요. 피만 살짝 까였어. 비커. 와, 비커가 두 개나 있어. 호박씨다. <gasps> 호박씨 얻었다. 좋아. <laughs> 약국에 호박씨가 있네. 약국에 있는 건 아니죠. 저기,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여기서 나왔어. 됐어. 야, 여기서 나왔어, 호박씨. 좋아. 너 버리고. 또 버릴 거. 너 버리고. 또 버릴 거. 없어. 고기 먹어. 보자. 여기 바로 얼마 전에 내가 온 곳인데 기억이 안 나요. 보상방이 어디였는지. 보자. 봐봐. 여기가 보상방이네. 저기 있네요. 아무것도 한 마리 있어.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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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좋아. 이거 빠뜨리면 안 됩니다. 이거 내놔. 좋아. 너는 위대한 강도 황무지 보물 1권 주지. 안타깝네. 우선 다 챙깁시다. 꽉 찼대. 와, 차버렸어. 이거 버리고. 이러면 두 칸 비죠. 니들 찾아온 애들이야? 아니죠. 여기 1층에 내가 뭔가를 놓친 것 같긴 해요. 다시 가볼게요. 이거 건물 구조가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아, 여기가 바로 밖이었네, 이게. 바깥문이네요. 다 털었네요. 됐어. 패스앤가스는 지금 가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와우. <laughs> 잘한다. 잘한다. 와, 쌈구경. 아, 안 보여. 얼른 장전해. 보자. 오오오. 아직 안 죽었어. 꽤 버텨요. 얘는 좀비곰이 아니라서 좀비가 이길 수도 있어요. 나무꾼. 한번 넘어졌어. 다시 재도전. 때렸어. 때리고 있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와, 와.
여기 들어갈 수 있죠? 알았어. 우선 5번으로 한 방 세게 맞고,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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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왜 안 맞는 것 같지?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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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 아니, 거기 있었네. <laughs> 와, 왜 안 맞는 것 같지? 아, 어두워서 다른 곳 맞췄나봐. 죽었어. 에라이. 좋았어. 고기 생겼어요. 보자, 한번. 와. 세긴 세다. 아니, 지금 난이도가요. 곰을 함부로 건드릴 난이도가 아니긴 해요. <laughs> 늑대도 지금 눈깔 늑대 겨우 잡고 있거든요, 지금. 됐어? 여기, 그래, 여기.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봐봐. 구멍. 뭐 없어? 딱히 뭐가 안 보이네요. 갑시다. 책장이 여기 하나 있었네. 야, 나 수리킷 아직 시간 있죠? 와봐. 아니, 아! 와, 미치겠다. 갑시다, 그냥. <laughs> 여긴 안 되겠어. 뭘 버리는데 뭐를? 뭐 버렸어? 고기를 버렸어? 미쳤나봐. 또, 고기를 왜 버려? 됐어. 갑시다, 우선. 가자. 이거 한 방 맞고, 너는 트로피. 버릴 거. 물 하나 마시고, 가는 길에 고기 뜯어먹어. 고기 뜯어먹어. 그리고 장전하고. 아, 됐다. 이렇게. 마저 마셔. 2개. 3개. 됐어. 이제 또 한 칸. 미역취차도 마셔. 됐어. 이제 또 없네요. 옥수수 들어. 가. 아, 나 냄비 가져온다는 게 또 까먹었네, 여기. 그죠? 배틀필드에 냄비가 한두 개쯤 있어야 될 텐데.
냄비 없이도 나 고기 구울 수 있으니까 여기 한번 봅시다. 고기는 너 하자. 구울 수 있죠? 아, 얘 그릴 없으면 얘 못 굽지. 그죠? 너 들어가고, 너 들어가고. 아, 이거 너무 밝어, 이거. 꺼봐. 아, 안 보여요. 내 인벤토리가 안 보여. 밝아가지고. 여기 넣어둘 건 이제 없어요. 혹시 모르니까 너도 들고 있어. 헬멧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좋을 텐데요. 이봐. 와, 좋은 것 봐. 아우, 어두워. 아, 끄면 어둡고 켜면 밝고 환장하겠네. 나무 준비를 좀 해놓고 갈게요. 이거면 돼. 36개씩이면 돼. 들어가. 됐어. 충분하죠. 30분씩이면. 켜는 것도 일이거든요. 하나하나 일일이 켜줘야 되니까. 이거 밖에서 이거 뭔가 다이얼로 켜기 끄기 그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켜야 돼요. 많아봐야 의미가 없어요. 됐어. 아, 다 나왔다. 됐다. 됐어. 우선 집 갑시다. 집 가는 게 맞나? 가. 가까우니까 가. 와, 빨라. 발걸음 경쾌한 것 봐. 와, 너무 좋다. 이거 굳이 탈 것 필요 없을 것 같긴 해요. 나 돈 벌어서 저기 자판기에서 그거 뭐야, 메가 크러쉬 그거나 한두 개 사다 먹으면 이동하는데 문제가 안 되거든요. 피스톨 하나 챙겨야 되고, 탄 챙기고, 9mm 탄을 좀 써야겠네요, 이번에. 그래, 권총을 써야겠다. 탄 다 챙겨가고요. 이건 놔두고. 됐어요. 야, 이걸 고쳐야 돼. 얘 고치고 얘 고치면 두 개를 썰, 아, 요리나 한번 봅시다. 전 씨. 야, 호박씨 이거 바로 심을까요? 너 심고, 유카도 심어. 알로에도 심어. <laughs> 좋아. 뿌듯해. 나 아직 심진 않았는데 뿌듯해. 고기, 고기, 지방. 다음 깡통. 됐어. 물병. 아, 나 물 떠온 거 나 어쨌어? 아, 물 떠온 거 거기 다 놓고 왔다. 와, 멍청아. 우선 베이컨과 달걀.
이건 기본이죠. 아주 기본. 기본 중에 기본. 다 만들어봐. 우와. 재활용 스튜. 감자에 옥수수에 지방, 썩은 고기. 뭐가 많이 모자라네. 안 되네, 이건. 지금 못 만드네요. 너는 칠리 핫도그는, 와, 이건 만들 수 있겠다. 옥수수 빵. 옥수수 빵은 나 못 만들어. 아, 못 만들어. <laughs> 못 만들어. 아쉽네요. 되게 아쉽네. 농사나 하고요. 나 어디 갔어? 나 텃밭 어디 있어? 여기, 여기지, 여기, 여기. 와, 잘 왔어. <gasps> 잘 왔어. 내놔. <laughs> 육하. 여긴 육하. 여기 육하. 여기 옥수수. 옥수수는 씨앗이 없네요. 호박. 호박 하나 더. 그리고 알로에. 알로에는 이쪽이죠. 알로에. 알로에. 됐다. 아, 아니, 아니. 제대로. 그래. 감자. 됐어. 우와. <laughs> 우와. 됐다. 목화는 가. 다 들어가 있어. 우와, 우와. <laughs> 커피. 그래, 커피 끓여야지, 나. 끓여. 하나, 둘, 셋. 7개만 챙겨갈게요. 옥수수 가루는 나중에 내자고요. 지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부목. 부목 굉장히 중요하죠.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수리키트를 죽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는 놔둘게요. 뭐 어차피 죽으면 이거 싹 다 사라지긴 할 건데 혹시 모르니까. 됐어요. 애들 찾아왔나? 봐봐. 봐봐. 왜? 봐봐. 봐봐, 봐봐. 잠깐. 아. <laughs> 아, 또 깜빡했네요. 지금 10시 넘어버렸죠? 난이도 하나 올리고 올게요.